지금 어군이 여러 층에 있어요. 지금 계속 물고 있는데 여러 층으로 지금 나눠져 있어요. 지금 난리 난리 지금 5명 정도 오고 있어요.
걔는 안 될 것 같아. 너무 발을 다 물었어.
5명. 그렇죠? 따라 올라오죠? 우리 바짝 붙여요, 바짝. 그래갖고 살포시 올려요. 자, 한 번에.
두 마리야?
갖고 놀지 마시고 두 마리에 살포시 올려요. 그러면 두 마리. 예, 사이즈였네.
야.
자, 25에서 15 사이에 어군이 좀 떴어요. 사무장님 저 뒤에 가서요. 한번 촬영 한번 해줘요. 뒤에 한꺼번에. 살짝 한번 더 캔질하고 이렇게 해줘요.
나 낚시요.
자, 어군 30m권에 좀 있습니다.
너무 높아, 너무 높아.
또 올라오고.
그렇게 하면 안 돼. 다쳐.
개에 걸려서 올라왔대요. 말씀드린 거는
3피.
10m권.
이라고요? 아니, 안. 이라고요? 아니, 안.